자, 다음으로 중첩 클래스 중에서 그 static 멤버를 포함한 다른 클래스를 내부 클래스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인 정적 중첩 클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 중첩 클래스는 클래스 내부의 멤버로서 static 멤버를 포함해서 사용하는 다른 클래스를 선언한 형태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러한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outer 클래스의 내부에 클래스 선언 시에 static이라는 그러한 예약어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내부에 포함되어 있는 static 멤버를 쓸 수 있는데요. 그럼 기존에 선언했던 일반 중첩 클래스에서 static 멤버가 사용 불가능한지 확인부터 해봐야 되겠죠. 자, 예시를 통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만들어 둔 outer 클래스와 inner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 내부에서 한번 static 멤버인 G를 한번 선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G라는 멤버를 static으로 선언했을 때 바로 오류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필드 G에 대해서 static은 지금 내부에 사용할 수 없다. 일반 클래스의 기준이라면 static 선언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런데 일반 중첩 클래스 내부에서 static을 사용하는 것에서는 바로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이 이유는요. 기본적으로 내부 클래스라는 것 자체가 그 자체만으로서 공유의 속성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미 outer 클래스의 내부 멤버는 outer에 있어서의 하나의 종속 필드이기 때문에 공유를 하는 순간에 이제 외부에서 접근할 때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외부의 선언상에서 static이라는 선언을 통해서 전체, 그리고 다시 말해서 inner 클래스 전체를 공유의 개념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만 동시에 공유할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일 때는 static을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없고요. 다음 예제를 통해서 static 중첩 클래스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outer 클래스 2를 만들고요. 자, 이 outer 클래스 2 내부에는 내가 필요로 하는, 물론 뭐 자체적으로 integer x와 같은 멤버 필드와 생성자 method 당연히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일반 method. 외부 클래스에서는 그 static 멤버 필드 사용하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private static integer x2라고 선언을 해서 사용하는 게 별반 문제 없고요. 내부 클래스에서만 이것이 이제 문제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public static class로 inner 클래스를 선언하겠습니다.
자, inner 클래스를 선언했을 때 inner 클래스의 이름은 outer 클래스처럼 2라는 명칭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의 패키지에서 충돌이 나지 않는 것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클래스로 컴파일이 되면 outer 클래스 하나가 생겨나고 그 내부에 있는 outer class inner class가 생겨나기 때문에 이 inner 클래스의 full name은 outer class inner class입니다. 자, 그러므로 <clears throat> outer class 2에 있는 inner class는 앞에 붙는 요 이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클래스로 인식하기 때문에 내부 클래스인 inner 클래스에서는 뭐 굳이 2라는 이름으로 해서 명칭을 다르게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이 내부에서는 integer 뭐 y와 같은 멤버 필드를 하나를 선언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static inner class의 개념 때문에 static이라는 개념 g라는 값을 함께 선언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물론 멤버 method도 당연히 static 멤버 method가 존재할 수 있고요. 일단 생성자 method 먼저 선언을 하고 그리고 method 내부에서 이것도 static 일반 method에서는 점 print line 해서 y의 값을 출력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static method에서는 static 필드를 출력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아무런 오류 메시지가 표시되지 않죠. 여기도 출력을 해봐야 되겠네요. X는 x값, x2는 x2값 해서 출력을 해봤습니다. 자, 이것을 실제 우리가 void main method에서 public static void main, 자, 여기에서 사용하는 형태로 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반 inner 클래스와 일반 중첩 클래스와 static 중첩 클래스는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라면 선언하는 방식의 차이인데요. 그 내부에서 정적 중첩 클래스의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이 앞서서는 outer.inner에 객체를 선언하고 그 객체.new 해서 새로운 내부 클래스의 객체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static의 특징이 공유의 개념이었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으로 direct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굳이 outer 클래스의 객체가 없더라도 outer.inner 해서 객체를 만들면 new outer.inner로 바로 객체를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클래스명으로 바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하튼 이 inner는 하나의 instance만 존재해서 관리가 되기 때문에 물론 전체적인 full name 상에서는 여러 개의 객체를 만들 수 있지만 기본적인 개념에서 inner, outer의 내부에는 공유된 inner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객체의 값을 변경시키더라도 전체가 공유된다는 이러한 형태는 존재하고 있겠네요. 자, 메인에서 한번 선언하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서의 그 예시를 보시면 여기 메인에 보시면 outer 클래스의 객체를 만들고 이 outer 1.new inner class라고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클래스의 객체인 outer class.inner class로 in2를 만들게 되면 out1을 통해서 또다시 새로운 객체의 개념으로 하나의 instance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발생시킨 것은 in2.display 했을 때 만약 x나 y의 값이 변경이 되었다면 서로 다른 값으로 인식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setter method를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에 y의 값을 입력받도록 한다면 this.y에다가는 y의 값을 입력시켜 줄 거고요. 여기에서는 500과 1000이라는 값으로 바꾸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해서 실행을 시켜 보시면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자, 실행을 시키시면 자, 100이라는 x의 값은 뭐 동일하게 나올 거고요. 어차피 out1 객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out1으로 만든 새로운 new inner class와 out1으로 만든 새로운 new inner class 두 개가 서로 다른 거죠. 그래서 500과 100이라는 전달된 인자의 값을 가지는 이러한 각각 별개적인 이제 독립적인 instance로 활용이 됩니다. 근데 방금 만드신 static inner class 같은 경우에는 얘도 y의 값만 바꿔볼까요? Y라고 해서 변경을 시키고요. 객체를 생성시킬 때 외부 클래스의 객체는 이미 뭐 의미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고요. 내부 클래스인 inner class인 outer class inner class로 in1과 new outer class inner class로 객체를 생성시키면서 500을 주고요. 두 번째 outer class <clears throat> new inner class in2를 하나 만드시는데 outer class inner class 1000이라는 값을 할당해 주었습니다. 했을 때 access 할 수 없다라는 오류가 떴네요. 아, outer class가 아니라 outer class 2죠. outer class 2. 지금 우리가 만든 거는 두 번째 클래스이기 때문에 outer class 2라는 것에 대해서 객체를 생성시켰습니다. 자, 이러니까 앞서의 예제에서는 일단 outer class의 객체를 만들고 걔를 통해서 .new라고 했더라면 얘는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new 한 상태에서 클래스 이름 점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고요. 그래서 in1.display와 in2.display를 호출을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보실 수 있겠네요.
Run as Java application. 자, 그러면 y의 값은 독립적인 객체의 값이기 때문에 500, 1000이라는 값을 가지게 되죠. 그러나 내부에 이제 static이라는 멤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static 멤버인 이 g의 값을 한꺼번에 받아서 처리를 한다 라고 가정을 하면 this.g에다가는 g를 넣을 거고요. 자, 이 g를 통해서 뒤엔 다시 또 5000 대 만으로 가겠습니다. 자, 해두고 나서 in1.display2를 출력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in2.display2라고 출력을 하면 결과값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5000과 만을 입력을 했지만 static이기 때문에 이미 만으로 바뀌어 있는 이 상황을 전체적으로 공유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객체를 통해서 뭐 사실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원래 outer class 2. Inner class display 원래 이게 정석이겠죠. 그래서 요걸 지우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참조를 못 하실 테니까 자, in1.display2를 출력해보고 뭐 그러니까 34번 라인부터 36번 라인까지는 전부 다 동일하다라는 건데 여기에 보면 노란색 줄이 쫙 쳐져 있죠. 우리 이클립스에서는 다음과 같은 경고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얘는 static method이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어. 근데 왜 객체로 접근했어? 어차피 의미 없는데. 뭐 이러한 의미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in1과 in2에 대해서 display2를 출력을 하고요. 그것을 클래스 이름으로 출력한다 하더라도 결과값은 역시나 동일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시켜 보시면 다음과 같이, 그렇죠. 전체적으로 다 만이라고 출력이 되어서 나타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inner class를 사용할 때는 일반 클래스하고 동일한데 단지 inner class 바깥쪽에 outer class 명이 붙는다 라는 요 정도 차이점과 두 번째로 static과 같은 공유의 개념을 사용을 할 때는 inner class 이름 앞, inner class 클래스명 자체 앞에 static이라는 이 그 뭐죠? Static이라는 지정어, 그렇죠. 지정 예약어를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 제가 앞쪽에 설명을 드릴 때는 외부 클래스의 객체까지 만들어 놓고 객체 생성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뒤쪽은 외부 클래스의 객체는 아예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정적인 개념, 다시 말하면 static 개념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정적, 중첩 클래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